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이번 영상은 카에데의 캐릭터 소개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픽업 배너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익숙해질 때까지 언제든지 카드 배틀을 하자 하면서 메모리얼 로비랑 좀 연동이 되게끔 어, 픽업, 배너 픽업을 만들어줬고요. 공격력 천팔백, 방어력 천팔백인 카에데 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모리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어, 선생님이랑 같이 카드 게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일러스트고요. 자, 이름은 이사미 카에데, 소속 학원은 백귀야행 연합학원 일 학년이고요. 부활동은 수행부입니다. 자, 생일은 칠월 구일, 취미는 장난 참는 중이고요. 장수풍뎅이 잡기입니다. 성우는 카토 에미리, 역할은 스페셜이고요. 포지션이 생존 특화 서포터입니다. 타입이 폭발의 공격이고요. 특수장갑의 방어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카드 게임을 하는 카에데와 선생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메모리얼 같은 경우는. 자, 이엑스 같은 경우는 사 코스트의 원형 범위 내 아군에게 치유력만큼의 보호막을 주고요. 노멀 스킬이 사십 초마다 방어력이 가장 높은 아군에게 방어력 삼십 퍼센트 줍니다. 어, 그러니까 탱커한테 방어력이 높기 때문에 방어력을 증가시켜 주겠죠. 패시브는 치유력이 증가되기 때문에 보호막량이 늘어날 수 있고요. 서브 스킬이 아군의 최대 체력이 증가하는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킬 세팅 자체가 아군이 생존할 수 있게 특화된 세팅인데, 아시다시피, 어, 이 게임은, 어, 딜러, 그러니까 딜 중심의 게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력이 이게 높아지거나 뭐 방어력이 높아지는 것보다 뭐 공격력 계열이 없기 때문에, 어, 그렇게 인기 있는 캐릭터가 아닙니다. 자, 이엑스 같은 경우는 저런 식으로 카에데가 <laughs> 권총을 쏜 듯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전용 무기 소개입니다. 카에데가 늘 가지고 다니는 신호 권총입니다. 아까 이엑스 때 모션에서 보았죠? 말 그대로 무언가 발견하면 신호를 알려주기 위한 사용하는 물건으로 카에데가 주로 사건을 일으키는 문제를 발견했을 때 혹은 희귀한 무식인 카드를 발견했을 때 쏘아 올린다고 합니다. 자, 패시브 강화, 어, 치유의 파도, 야! 을 치유의 파도, 야! 플러스로 강화를 해주고요. 자, 시가지 전투로 에스에스로 강화를 해줍니다. 당연히 치유력이 늘어나는 전무가 되겠습니다. 자, 사용하는 장비는 신발, 가방, 목걸이고요. 치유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마지막은 목걸이를 준 것 같네요. 자, 사용하는 스킬에 필요한 재화입니다. 자, 먼저 백귀양의, 어, 연합학원의 학생이기 때문에 백귀양에 관련된 이엑스책, 어, 초급, 중급, 상급, 최상급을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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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개가 필요하고요. 자, 메인으로 사용하는 오파츠는 하니와 시리즈입니다. 열여섯 개, 열네 개, 여덟 개, 여섯 개의 오파츠가 필요하고요. 서브로 사용하는 건 보이니치 시리즈입니다. 이십팔, 이십오, 열아홉 개의 보이니치 시리즈가 필요하고요.
자, 스킬 같은 경우는 스킬 북이 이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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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이 필요하고요. 메인으로 사용하는 게 하니와 시리즈에 다섯 개, 열여섯 개, 세 개, 열두 개. 서브로 사용하는 보이니치 시리즈가 삼십 개, 열세 개, 스물두 개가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렙을 찍기 위해서는 당연히 비서 한 개를 내야 어, 스킬에 만렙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자, 좋아하는 호감도 선물입니다. 제일 좋아하는 건 코스플레이어 빙글빙글 안경이고요. 서브로 좋아하는 거 게임 잡지, 전체 망원, 게임크 컬러, 오피트, 곰인형, 물감, 퍼즐 큐브, 식물, 욕망 항아리 이렇게 해서 선물을 주시면 카에데가 좋아할 겁니다. 자, 하니와 시리즈에 사용하는 캐릭터 소개입니다. 츠바키, 코하루, 카에데 같은 경우는 어, 메인에서 사용하고요. 서브에 사용하는 와카모, 체리노, 나츠가 서브로 어, 하니와 시리즈 사용하니까 하니와 시리즈의 남은 수량을 보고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브로 사용하는 보이니치입니다. 역시 우리의 어, 강한 관통 딜러인 이오리 메인, 무츠키 메인, 무츠키 세가 메인으로 사용하고요. 그리고 심지어 카요코로 씨씨기 어, 요원으로 사용하고 세리나까지 어, 전부 보이니치 시리즈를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카에데는 서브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캐릭터 카에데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봤습니다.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ここで大活躍を。はあ、危ない危ない。私だって力になれるんだから。ワクワク。何が出るかな。ブルーアーカイブ。